네, 프리비전스 김도훈입니다. 여러분들께 좀 중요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되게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얼마 전 영상 기억하시죠? 예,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사실 굉장히 난감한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에 드라이버 C를 런칭을 하면서, 그게 제가 런칭한 건 아니고요. 제조사가 따로 있고 유통사가 따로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제조에 관여를 하면서 저희 프리비전스 이름을 통해서 저희가 튜닝을 하고 제조 과정에 깊숙하게 연관이 돼서 정말로 저렴하게 정말 좋은 소리가 나는 이어폰을 만들어 보고 싶다고 해서 만들었었고, 시간을 굉장히 들여서 호환성까지 높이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려서 완벽하다라고 생각하는 상태에서 런칭을 했는데 하자마자 에러가 나왔습니다. 그 에러는 무엇이냐면, 원래는 삼십이 비트에 삼백팔십사 킬로헤르츠가 가능한 이 가격대에서는 거의 유일무이한 장비였는데, 제조 과정에서 약간의 오류가 생겨서 이십사 비트에 백구십이 킬로헤르츠가 가장 안전하다고 고정을 해서 나온 장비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판매 중단을 했고요. 드라이버 C를 판매 중단을 하고 제가 사과 영상을 찍고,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을 빠르게 수습을 하겠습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확인을 해본 결과, 확인을 해본 결과 지금에 있는 하드웨어 세팅에서는 삼십이 비트에 삼백팔십사 킬로헤르츠를 구동을 하는데 bandwidth에서 너무 저스트하다. 너무 저스트해서 오류 발생 확률이 너무 높아서 안정적인 구동은 이십사 비트에 백구십이 킬로헤르츠가 답이다 라는 최종적인 결론을 얻게 돼서 정말 저도 난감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떻게 할 말이 없고요. 제가 삼십이 비트에 삼백팔십사 킬로헤르츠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틀린 게 됐고, 제조사도 난감하고, 그리고, 어, 유통하는 회사도 그 페이지, 판매 페이지를 이렇게 만든 것에 대해서 굉장히 난감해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방금 전까지, 어, 유통하는 회사의 그 관계자분들이 오셨었고요. 그리고 제조하시는 제조사는 지금 중국에 계시는데, 중국에 계신 분과 통화를 통해서 저희들이, 어, 여러분들께 어떻게 이 방법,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어, 솔루션을 마련을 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이 시간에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잘못한 거는 맞습니다. 최종적으로 나오는 파이널 프로덕트에 대해서 저희들이 점검을 잘 못한 거, 이런 부분은 할 말이 없습니다. 솔직히 할 말이 없고, 제가 또 그걸 더블 체크를 못하고 방송에 내보낸 것도 제가 할 말이 없는 것이고, 유통사도 그거에 대해서 그 광고 그대로 만들어 놓은 자료 그대로 나간 것도 잘못한 것이고, 제조사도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잘못한 것이기 때문에 음, 다행히도 오늘 오셨던 유통회사, 그리고 지금 중국에 있는 그 중국에서 지금 모든 상황을 파악을 하고 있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우리나라 그 제조사 대표님도 다 동의하에 다음과 같은 솔루션을 내놓기로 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 좀 흡족할 만한 솔루션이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들이 내놓은 솔루션은 무엇이냐면, 현재 여러분들이 구매하셨던 제품은 어쩔 수 없이 이십사 비트에 백구십이 킬로헤르츠로 구동을 했을 때 가장 안정적인, 가장 좋은 소리를 내는 제품이 맞기 때문에 그 부분은 변경하기가 어렵다는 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제 채널을 믿고 저희를 믿고 먼저 구매하신 분들께 지금까지 포함입니다. 이 영상이 공개되기 바로 전까지 구매하신 모든 분들에 한해서 드라이버 에이 쓰리 이어폰을 공짜로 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저희들이 그 포장이 안 돼 있는 벌크 제품으로 보내드리는 것을 기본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포장지가 없는 벌크 제품으로 드라이버 에이 쓰리, 그러니까 삼 핀으로 되어 있는 유선 이어폰, 거기에 인이어 타입의 ear hook까지 달려 있고 ear tip이 종류별로 들어있는 뮤지션과 엔지니어를 위해서 튜닝이 되어 있는 삼 핀 형태의 유선 이어폰을 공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삼만 원 정도 상당의 제품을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이 공개되기 바로 전까지 구매하셨던 모든 분들께 추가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상에서 오류가 있기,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순서대로 배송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열흘에서 이 주 내에 물건을 못 받으셨다면 그 드라이버 에이 쓰리 제품을 사전 구매, 이번에 구매하셨던 분들이 못 받으셨다면 꼭 판매처에 전화를 한 번 더 하셔서 제가 언제 구매를 했는데 못 받았습니다 하고 얘기하게 되면 아무런 조건 없이 드라이버 에이 쓰리 이어폰 하나를 추가로 더 보내드리는 걸로 유통사와 제조사에서 네, 허락을 해 주셨습니다. 또 한 가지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는 앞으로 판매되는 드라이버 C 제품은요, 가격을 인하해서 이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하기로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지금부터 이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를 합니다. 이 금액이면 사실 유통사와 제조사는 거의 남는 게 없는 정도 수준입니다. 적자라면 적자일 뿐 남는 게 거의 없는 수준인데요. 여러분들께 조금 부탁을 드리는 말씀을 드리자면 이만 구천팔백 원이라는 금액은 이십사 비트에 백구십이 케이라고 할지라도 사실 너무너무 싼 금액입니다. 예, 너무너무 싼 금액이고 거의 남지 않는 그런 금액입니다. 팔면, 팔면 팔수록 유통비용을 생각한다면 마이너스가 난다고 해야 정상인 금액이에요. 그런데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무엇이냐면 이 두 유통사와 제조사가 저희 채널을 생각해서 이 금액을 허락해 주시고 앞으로 이 금액으로 판매하신다고 약속을 해 주셨거든요. 그러면 이분들이 어떻게 해서 요게 마이너스가 되지 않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느냐? 판매 수량이 조금 충족이 되면 그 원청사에서 받는 부품에서 할인 혜택을 조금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그렇게 된다면 지금에서의 마이너스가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지금 먼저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품이 정말 괜찮은 제품이거든요. 이십사 비트 백구십이 킬로헤르츠를 제외하고서라도 정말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정말 생각을 많이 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많은 분들한테 저렴하게 공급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고요. 그리고 제 채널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희생을 해주시면서 여러분들께 보상을 해주시기로 했다면, 저는 작은 바람이 있다면 이분들이 그래도 손해는 보지 않을 정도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으로 좀 보답해 주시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환경에서도 이, 이런 것을 좀 허락해 주시고, 저희 잘못, 제가 잘못 얘기한 거, 잘못 생산한 거, 마케팅을 하면서도 잘못된 팜플렛이 나간 거, 이런 부분들이 저희들의 오류이긴 하지만 그만큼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이것을 아, 고객의 사은품으로 또 고객의 보답으로 좀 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는 거니까 그 부분 좀 이쁘게 봐주셔서 여러분들이 꾸준한 사랑으로 판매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만 구천팔백 원으로 앞으로는 드라이버 C를 구매할 수 있다는 거 주변에 계신 분들께 좀 많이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시 반대로 열렸습니다. 예, 이 영상의 밑에 아, 드라이버 C의 구매 링크도 다시 공개하도록 하고요. 제가 리뷰를 했던 드라이버 C 영상은 지금 편집을 하고 있으니까 편집을 해서 삼십이 비트에 삼백팔십팔, 삼백팔십사 킬로헤르츠라는 그 부분만 편집해서 영상이 수정돼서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구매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 드라이버 에이 쓰리를 벌크로, 어, 새로 받으실 수 있다라는 것도 꼭 말씀드리고, 아, 혹시 지금부터 순차적으로 배송이 되지만 못 받으신다면 어, 일주일에서 한, 아, 열흘에서 이 주 동안에 못 받으셨다면 꼭 판매처에 연락을 하셔서 못 받았습니다, 언제 구매했는데 못 받았습니다 하고 연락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드라이버 에이 쓰리를 보내드리는 쪽으로 했으니까 꼭 그, 어, 그 권리, 어떻게 보면 제, 어, 저희 이 유통사에서 또 제조사에서 드리는 혜택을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절대 손해가 되지 않도록 저희들이 이렇게 조치를 했다는 부분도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드라이버 C를 정상 들여서 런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차가 생기고 오류가 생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죄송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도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저를 믿고 구매해 주신 분들과 앞으로 구매해 주실 분들에게도 이러한 오늘 영상에 나온 내용들로 보답해 드리겠다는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사랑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프리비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